방향은 빼주면 되겠다. 그죠? 그래서 나라는 경우는 크게 설명을 드릴 부분이 없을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 사분면에서 설명을 하는 게 편할 것 같네요. 자, 그래서 교재에 자, 한 점에서 서로 직각 방향으로 작용하는 두 힘의 합성. 그렇다면 자, X축 위에 만약에 에프엑스라는 힘이 있고 Y축 위에 에프의 Y라는 힘이 있을 때 합력을 계산하라는 얘기는, 자, 합력에 우리 성질이 있죠. 합력은 반드시 주어진 두 힘 사이로 작용을 하고, 그 다음 일반적으로 우리가 합력을 계산할 때 쓰는 방법은 자, 그림을 그려서 우리가 해석을 하는 방법이 있다. 그죠? 그래서 평행사변형을 그려서 이 평행사변형의 대각선의 길이가 결과적으로는 합력이 되죠. 그래서 에프엑스와 에프의 Y만큼을 평행사변형을 그린다면 실제 합력은 이 중간에 있는 F가 우리가 합력이 될 것이고, 때에 따라서는 기호를 우리가 R이라는 기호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F의 Y가 이쪽에 있는 길이와 똑같을 테니까 결과적으로는 직각삼각형에서 평행 사변형을 그리고 나면 반드시 우리가 이 직각, 여기서는 지금 직사각형이니까 더군다나 예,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을 해서 에프엑스의 제곱에다가 에프와이의 제곱을 계산을 하면 얘가 현재 힘의 크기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원점이 작용점이 됩니다.